파이오니아 여러분, 오랜만에 파이코인이 반가운 소식들과 함께 반가운 모습까지 함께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파이코인이 간만에 이처럼 눈에 띄는 거래량 증가를 수반하며 이렇게 이 거래일 연속 강한 상승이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고, 파이코인의 이런 흐름이 최근 이처럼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으로 강한 가격 하락 압력을 받고 있던 시기에 이처럼 보여졌다는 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흐름이라 볼 수 있는데, 거기에 이 파이네트워크 재단의 공식 계정을 통해 새로운 내용의 중대 발표 시점까지 공식적으로 이처럼 공표한 상황이기에 시기적으로 보이는 현재 이번 거래량을 수반한 상승이 아무래도 그만큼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면에서 이것이 최근 특정 지갑에서 보여진 파이에 대한 활동 증가가 새로운 거래소로의 신규 상장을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고, 때문에 이런 중대 발표 때 나오게 될 소식이 이런 신규 상장 관련 발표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근거들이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코인에서 나온 이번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재단에서 암시한 중대 발표 시점과 연계됐을 때 파이코인이 새로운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디까지 힘을 받고 추진력을 뿜어낼 수 있는지, 이번에 파이네트워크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암시한 이 중대 발표 시점에 발표할 사안은 또 어떤 내용들이 있을 수 있는지 모두 함께 공유드릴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 당부드리고, 그럼 이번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 말씀드리며 빠르게 바로 이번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트럼프발 관세 전쟁 우려가 완화되기 시작하면서 비트코인 또한 다시금 십만 불을 돌파하며 이 분기인 이번 분기 안에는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십이만 불까지도 추가 상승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가운데, 이 파이코인 역시 최근 이 거래일 동안 이처럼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이며 앞으로의 우상향적 추세 전환을 위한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파이의 이런 추세 전환적 상승 흐름이 단순한 가격 상승으로만 보이는 게 아닌 그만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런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듯 얼마 전 파이코인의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으로 파이코인의 가격 하락이 전망되던 상황에서 나오게 된 예상의 상승이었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남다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이번 파이코인의 상승을 더욱더 남다른 의미로 받아들이게 하는 일정을 남겨두고 있고, 그 일정이 풍문이 아닌 파이 네트워크 재단 공식 입장에서 잡히게 된 예정된 일정이라는 점에서 시장에서는 현재 이 일정에 맞춰서 나오게 될 발표될 내용이 이처럼 후오비를 비롯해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상장일 거라는 조심스러운 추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 특히 이 바이낸스의 경우에는 지난 파이데이를 기점으로 최근에도 바이낸스 내 테스트 페이지도 목격되는 등 이전부터 지속적인 상장설이 돌고 있던 터라서 이번 신규 상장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그러는 와중에 최근 파이코인의 일 달러 돌파 전망이 함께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실제로 파이코인의 가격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그만큼 거래량을 동반하며 이처럼 일 달러를 향해서 가열찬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에 파이코인의 바이낸스 상장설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 제가 방금 전에도 파이코인 상승이 이처럼 거래량을 동반하며 이렇게 가열차게 보이고 있다라는 멘트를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파이코인에는 최근 스텔라 기반 지갑에 대한 대규모 파이코인의 거래가 포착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해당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시면 바로 이 점이 현재 이 파이 네트워크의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중 이 스텔라 기반의 지갑이 이처럼 바이낸스에 연관된 주소로 추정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파이코인에 대한 바이낸스 상장설이 더욱더 무게감이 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보이게 된 이번 상승의 의미는 다른 때보다 더욱 남다를 수밖에 없고, 또한 파이코인의 이번 바이낸스 상장설은 이제는 무시할 수만은 없는 사실상 정해진 수순이라고까지 표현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이런 와중에 제가 이번 파이코인의 바이낸스 신규 상장이 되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만 하고 반드시 달성해야만 하는 매우 중요한 내용을 하나 확인하게 됐는데요. 시기상 따져보면 파이네트워크 재단 측에서 공식적으로 이처럼 중대 발표를 선언하겠다라고 밝힌 공식적인 일자로부터 이제 며칠 남겨두질 않은 상황에서 이런 대외비적인 수준의 내용이 전달된 걸 고려해본다면 파이코인이 아직까지는 바이낸스 상장이 결정난 것은 아니긴 하지만 이번 이 중대 발표 전에 이 과정이 달성되는 게 확인이 되면 곧바로 바이낸스 상장이 최종적으로 결정난다라고도 볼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동안 바이낸스의 상장을 염원해오던 파이코인 입장이라면 이 과정이 확인된 직후 파이코인의 가격은 곧바로 이처럼 천정부지로 폭등을 보이기 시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역시 이 부분을 이번 바이낸스 상장 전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그 과정을 함께 확인할 수만 있다면 당연히 이번 파이코인의 가격 급등의 효과를 여러분들 또한 수익으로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타이밍만 잘 맞추면 이번 바이낸스 상장 시점에서 나오게 될 이 상장빔까지도 수익으로 모두 한꺼번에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파이코인이 지난 이월에 상장된 이후 곧바로 가격이 떨어진 것이 아닌 이처럼 초반 랠리를 이어가며 오케이엑스 기준 삼 달러까지도 이렇게 터치를 하긴 했지만 이번에 바이낸스 상장이 확정되고 나면 사실 이 재료는 파이코인의 급등 랠리감이 아니라 신고가 랠리감이라서 이로써 챙길 수 있는 수익은 절대적으로 인생 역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수준이 될 텐데요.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파이코인이 현재 바이낸스 상장 기로에 서 있는 지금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잡은 파이코인의 중대 발표 시점도 며칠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바이낸스의 상장을 최종적으로 확정짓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것이 무엇이며 그 확인은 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모두 함께 공유드릴 예정인데요. 아 근데 여러분, 이 내용 함께 공유드리기 전에 여러분 혹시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린 구독과 좋아요는 다들 완료해 주셨을까요? 이 부분 아직 완료 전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꼭 필수적으로 완료 부탁드린다고 정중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왜냐면 이게 어쨌든 이 재단 내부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 정보로 수익을 챙겨가실 분들은 상관이 없긴 하지만 반대로 이 내용을 공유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특히 제때 매매 타점을 잡아내지 못해서 그로 인해 손실 보시는 분들이 생기면 이로 인해서 저 역시 개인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예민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저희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을 대상으로만 별도로 따로 공유드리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까지는 그래도 모두 구독자분들로 포함해서 이번 내용부터는 모두 함께 공유드리기 시작하려고 하니까 아직 구독과 좋아요 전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완료해주시고 모두 완료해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팔일칠 사구팔공으로 이렇게 타이밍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이용 중에 있는 이 자동문자 전송 시스템을 통해서 이 내용만 간편하게 곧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그 밖에 혹시 내가 다른 코인들에도 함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시시때때로 나오는 코인들의 이슈나 혹은 예정되어 있는 호재나 악재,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정세를 읽어내시는 게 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이런 분들께도 제가 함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내가 지금 현재 투자 중에 있는 다른 코인에 대한 이슈나 예정되어 있는 호재나 악재 등에 대해서 미리미리 확인해 보는 게 어렵다거나 전체적인 코인 정세에 대해서 읽어내시는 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코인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는 채널이 하나 있으니까 이 채널 통해서 확인해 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뭐 이 채널에는 비트코인 매매 관점도 공유를 드리고 있지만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정보들도 다양하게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고, 또 우리가 쉽게 정보를 얻기 힘든 이 밈코인들에 대한 정보들, 뭐 일정 같은 것들까지도 함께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이 코인 관련해서 다른 정보들까지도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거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보 채널 한번 참여해 보시고, 이 코인 정보 채널 참여하시는 방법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팔일칠 사구팔공으로 여기 보이시는 제 필명 케이라고 보내시면은 제 정보 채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발송이 되게끔 제가 설정을 해뒀으니까 방법 한번 참고해 주시고, 뭐 저희 정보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뭐 자료들 봤는데 아니다 싶으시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손해보실 거는 없을 거예요. 밑져야 본전이니까 채널 참여하셔서 정보들 많이 얻어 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 채널 입장이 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팔일칠 사구팔공 이쪽으로 이렇게 고래, 고래라고 따로 메시지를 좀 보내주시면 이분들은 제가 이 고래들이 걸어놨던 이 고래들의 매도 구간 어딘지랑 여러분들이 어디를 목표가로 잡아야만 하는지 이것만 별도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분들은 제 연락처로 이렇게 고래라고만 메시지 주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다못해 이 비트코인을 매매할 때에도 이 고래들은 당연하고 얘네들 수급을 확인할 줄 아는 사람들은 다들 이 고래들이 매도하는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또 고래들이 저가에서 다시 매수를 할 때 이걸 또 확인하고 똑같이 이렇게 매수를 해서 이 고래들을 똑같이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왕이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하시는 게 낫지, 뭐 이렇게 올랐을 때 어? 더 오르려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못 팔고 결국엔 이렇게 밀려가지고 물렸을 때 상황을 후회하는 그런 일은 굳이 겪지 말길 바란다는 말씀 끝으로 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